여기는 신비의 섬, 비밀스런 용의 정원입니다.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아기용 주나와 류에게는 세상 모든 것이 그저 신기하고 즐겁기만 하죠. 우와, 저기 반짝이는 나비 좀 봐. 아이들은 세상에서 제일 밝은 빛을 내는 나비를 따라 신나게 쫓아갑니다. 어? 어? 그런데 조심해요. 나비에 정신이 팔린 아이들이 그만! 어둠의 숲을 지키는 무시무시한 땅용의 꼬리를 밟고 말았어요. 화가 난 땅용이 아이들을 잡아먹을 듯 쫓아옵니다. 류, 넌 먼저 도망가. 괴물은 내가 유인할게. 주나는 동생을 위해 위험을 무릅쓰고 반대쪽으로 달립니다. 커다란 바위 뒤에 숨었지만 쿵쿵 괴물의 발소리가 점점 가까워져요. 한편 평원에서 휴식을 취하던 우리의 꼬꼬마 기사 루미. 응? 무슨 소리지? 심상치 않은 굉음에 루미는 본능적으로 소리가 나는 곳으로 달려갑니다. 세상에, 아기용 주나가 바위 뒤에서 벌벌 떨고 있어요. 도와주고 싶지만 상대는 너무나 거대한 괴물. 다리가 후들거렸지만 꼬꼬마 기사단의 이름을 걸고 용기를 냅니다. 에이, 덤벼라 괴물아! 내가 상대해주마! 루미가 괴물의 시선을 끕니다. 그 틈을 타 주나는 탈출하고 루미도 뒤따라 전력 질주를 시작합니다. 드디어 안전한 동굴 안식처에 도착한 주나, 루미를 기다려주네요. 루미, 빨리 와! 어서! 셋은 서둘러 동굴 깊숙이 몸을 숨깁니다. 잠시 정적이 흐르고 휴, 이제 살았나 싶었는데 이런 냄새를 맡고 기어이 둥지까지 찾아왔습니다. 첫 번째 굴이 아닌 걸 눈치채고 아이들이 숨은 두 번째 굴로 다가옵니다. 이런, 땅용의 코는 정말 예민했어요. 스, 스, 이야! 무시무시한 발톱이 쑥 들어옵니다. 아이들은 서로를 껴안고 눈을 질끈 감습니다. <laughs> 누가 좀 도와주세요. 바로 그 순간 쾅! 강렬한 붉은 불꽃이 괴물의 옆구리를 강타합니다. 드디어 엄마용 이라와 아빠용 유진이 나타났습니다. 감히 내 아이들을 건드려? 각오해라! 용린이들과 루미, 이제 정말 안심해도 되겠어요.